내가 쓴 뉴스, 나의 이야기에 어떤 반응이 나오고 있을까? 그 반응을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곳이 바로 위키트리입니다. 위키트리는 내가 쓴 뉴스에 대한 에스엔에스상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데요. 스토리 본문에 트위터 노출수와 페이스북 조회수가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. 다른 사람이 쓴 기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트위터 노출수와 페이스북 조회수를 보면 어떤 스토리가 에스엔에스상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. 나의 의견을 직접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. 트위터나 페이스북 등 자신의 계정을 골라 내 의견을 쓰면 이 의견들이 모이고 모여서 그 기사의 오류를 가려내기도 하고 그 기사의 가치를 평가하게 됩니다. 뿐만 아니라 위키트리에 게재된 기사는 그 즉시 포털 사이트에 노출됩니다. 위키트리 기사로서의 파워를 가지고 에스엔에스뿐만 아니라 인터넷 뉴스로도 동시에 확산되는 겁니다. 에스엔에스와 강력하게 연동되는 매체 위키트리뿐입니다.